컨셉 자체가 시크한 선배 컨셉이었거든요. <laughs> 아, 이미 외국에서는. 지역장님마다도프로르르르 <laughs> 안녕하십니까. 신입 사원으로 입사하게 된 자산안전팀 안도현 매니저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자산관리사업부 자산안전팀 김용호 매니저입니다. 팀제 소감 먼저 한 들어볼까요? 그 컨셉에 대해서 고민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이 자산관리사업부에서 이 안전팀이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되게 고민이 많았었는데 이 자료가 진짜 일말의 희망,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으면 좋겠다는 라 생각으로 딱하지만 형식된 내용으로 영상 촬영했습니다. <laughs> 말을 말을 못한다며 <웃음> <웃음> 네 안녕하세요. 자산안전팀 브이로그 찍게 된 안도현 매니저라고 합니다. 시간은 6시 15분이고 고향 현대모터스튜디오로 OJT 출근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일찍 나왔습니다. 집에서 얼마나 걸리는 거예요? 2시간 정도? 아, 아 왕복 한 4시간 걸린다고 이게 뭔 여기 온다는데 시작부터 반듯한 느낌으로 딱 또박또박 말씀해주시니까 되게 잘들었는것 같아요. 음. 제 컨셉 자체가 시크한 선배 컨셉이었거든요 근데 저 우산 색깔도 제가 다 선택을 한 거예요 전날에 검정색으로 근데 우산을 피고 가니까 우산 안에 개가 저기 그려져 있더라고요 고양이랑 그러면 은 도착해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장을 해서 저 개가 보이지 않았어요 <laughs> 네 지금 현대 고양 모터 스튜디오에 도착했습니다 개를 가렸어요 컨셉 유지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현대 자동차의 뭐 차량들도 볼수 있고 다양한 볼거리들이 많이 있어서 가족 단위의 관광객들이 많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도착해서 상무실로 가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저희 자산관리사업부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자면, 피스나 공장 이런 건축물이 있는데 그런 건축물을 이제 유지 관리하는 천국이라고 보시면 될것같습니다아 <laughs> 천국인 <청두기인> 줄 알아가지고 완전히 <laughs> 하얗니까 제가 진짜 튜디오구나 생각했는데 계단이었 계단이었네요 계단이었어요. 계단이었어요. 화려한 조명이다, 진짜. 사실 그리고 또 제가 적혀 있는 안전 직무 같은 경우는 모저 분들의 안전을 책임지는 직무라고 볼수 있습니다. 저희 안도현 매니저가 말한 게 전반적으로 다 맞고요. 만들어진 건물에 FM, 페실리티 그러니까 매니지먼트를 하는 것이 보통의 주 업무 기능합니다. 거기에 뭐 추가적으로 PM 프라이어리티 매니저먼트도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룹사에 있는 안전, 그 시설물에 대한 유지보수 그리고 대외적인 부분에 대해서 외부 사업장에 대한 어, 사업장 유지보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현대 고양 모터스튜디오 지역장이시고 저희 사수분이신 이해진 책임자입니다 오전에는 도합하고 있는 거한 확인하고 그 다음에 오후에는 엘리베이터 작업 있다고 해서 그거 한번 같이 참관할 계획입니다 그 안전 관련돼서 전문적인 업무에 대해서 좀 익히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 저희 전신물 같은 거 철거하고 있는데 해당 관련해서 업체들이 제대로 안전모 착용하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도 자주 같이 풀이 조금 진행해 주십시오. 지역장님 마저도 프로. <웃음> <웃음> 어 그러면 이제. 작업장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보시면 지금 자재들도 잘 정리가 되어 있고 사다리 아웃트리거도 잘 되어 있는데 이런 거 외에 안전 파트로서 좀더 봐야 될게 뭐가 있을까요? 사업장에서 이루어지는 작업에는 당사가 발주해서 관리하는 공사가 있고 그 외에 저희 다른 입주사하고 고객사가 발주하는 공사 두 가지로 나뉩니다. 예를 들어, 뭐 발전기를 교체한다든지에 대한 큰, 큰 작업은 이제 고객사에서 발주를 하는데 그럴 때는 이제 저희가 시설물에 대한 위험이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안전을 지원을 하고요. 이제 저희를 통해서 공사가 발주가 진행이 되었을 땐 이제 저희 직원들 다치지 않게 그리고 저희 작업 기준에 따라 공사가 이뤄질 수 있게 관리하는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식사 시간이어서 신두품지계랑 신선가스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 었어아 저기, 밥맛있습이다밥 맛있고, 이정식당이에요 아, 아, 네. 정도. 아, 이이사해 보니까 어때요? 이배들이랑후배들이랑이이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이 되게 좋아요. 여기 사업장 어떤 것 같아요? 뭐 와보니까 시설도 되게 좋고 관리가 지금 체계적인것 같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커피도 되게 맛있습니다. 이 맛있습니다. 중요해 중요해. 이번 주에 뭐 졸업식이라고 하던데 아네 맞아요. 네. 대학생이었다가 직장인 네, 되보니까 어때요? 원하는 거 와가지고 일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축하해요. 어. <웃음> <웃음> 처음으로 웃은 것 같은데. 매니저 <laughs> 님은 왜 자산관리 사업부에 지원하신 거예요? 전이 자산관리 사업부 자체가 현대 엔지니어링의 강점이 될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자산관리라는 분야 자체가 이미 외국에서는 따로 대학교에 과도 이렇게 신설되어 있을 정도로 지금 점점 관심이 올라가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 현대 엔지니어링 자산관리 사업부 역시도 성장세가 진짜 엄청 치는 가파르거든요. 어떻게 보면 좀 미래를 보고 투자했다라고 봐주시면될것 뭐 같습니다. 네 이제 밥도 다 먹고 커피도 먹어서 오후 작업 인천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엘리베이터 작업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PTW를 어, 발, 발행하고 그 다음에 이를 토대로 TBM을 실시하고 어, 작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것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쪽으로 오시면 발행된 PTW를 이제 근거로 TBM을 실시하는 장면입니다. 보로자분들이 교육을 하고 또 관리자들 역시 또일지 점검할 수 있도록 PTW를 QR 코드를 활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출근을 합니다 지금 끝나고 어, 지금 집에 갈까 말까 하다가 친구 졸업식이 있었는데 출근하느라고 참석을 하지 못해가지고 신촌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오 완전 맛있었구나 어? 내려왔어 <laughs> 사해 친구들 아 진짜? 사지 얼마나 됐어? 달두달 됐어 두달 됐다고? 봤어? 다음 주는 날이 오 시간 진짜 빠르다 좋은 영상도 찍고 친구들과 좋은 자리도 <이> 이거 막 먹어, 내가 할게. 아, 오케이, 오케이. 뭐... 그게 안 하지? 그게 안 하지? 아, 오케이. 아, 취했어요? 아, 저게 사실 지금 저 상태가 지금 취한 상태인데. 아, 그걸... 아니 소주 소주병이 하나도 안 보여서. 아 그거는 나오면 안될것 같아서 제가 다치워놨거든요 근데 쟤네 둘이 오늘 여행 갔거든요. 네, 뭐 저까지 같이 가야 되는데 저는 근데 이제 뭐 출근을 해야 되니까 아, 장단점 이제 있는 거겠죠. <laughs> 아네 이제 모든 일정 마치고 어, 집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한 번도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좀 어색하긴 했는데 저의 삶을 담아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 영상을 이제 어떤 분들이 보시게 될 줄은 모르겠지만 현대 엔지니어링 입사를 원하시는 취준생분들 어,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술냄새나. <laughs> 저거를 마지막에 찍어야 되는 걸 까먹었어요. 그래서 집으로 와서 뭐, 부랴부랴 저기 집 앞에서 지금 찍은 겁니다. 부사수분의 어떻게 보셨어요? 사실 저희가 근무하는 현장은 저희 근무자가 일하는 현장이 우리 현장이다. 그리고 각 현장마다 컨디션이 다르고 각 현장에서 요구하는 안전 기준도 조금씩은 상의할 수 있어요. 그에 맞는 안전 기준을 저희가 마련하고 대응해 주는 게 저의 희 역할이다 보니까 그 부분을 되게 잘 보고 온것 같아서 되게 뿌듯합니다. 숨을 쉬셨나? <laughs> 아, 이게 자산관리에서 하는 일이 이런 거구나라고 더 이해가 잘 됐던 것 같아요. 건축이랑도 되게 비슷한 일이 많고 PTW, SOP, 그리고 안전관리 하는 거 보니까 되게 흡사한 거를 오늘 처음 알았어 진짜 이거 교육 영상이 될것 같아요 현대 엔지니어링이라는 회사가 이제 50년이 되고 그에 따른 노하우들이 되게 많이 축적이 되어 있어요 이제 안전관리 쪽에 대해서의 SOP나 기준들은 많이 좀 보고 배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모두 우리 현장에 적용할 수 없으니 그, 그걸 우리 현장에 맞게 변화하고 적용을 하고 하는 단계에서 이 회사는 이제 노하우를 배울 수 있는 게 많고 아직까지도 저희가 이 회사에 배울 게 많은 회사다라는 게이 회사의 제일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지원자분들은 이제 지원을 해주시면 많은 경험과 지식 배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잘 들으셨죠? 가변소 네, 가변소가 <laughs> 사실 소통할 기회가 없는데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배우고 또. 교류하고, 이렇게 통할 수 있는 사이가 된것 같아서 제 입장에서는 되게 뜻깊은 자리였던 것 같아요.